자, 류현진 선수가 마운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팀의 한 점의 리드 그리고 한 명의 주자가 남아 있는 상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빠는 한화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4연승 했고요. 스윕승 했고요. 류현진 선수 승리도 했고요. 승률 5할 맞췄고요. 뭐 할 수 있는 거 다 했습니다. 다 했는데 제가 지금 굉장히 상기되어 있거나 뭐 도파민이 터지는 상태가 아닌 게, 저에게는 오늘 경기가 그동안 제가 봤던 우리 한화이글스 경기와는 다른 조금 어떤 심장을 울리고 가슴을 울리는 그런 감동이 있는 경기로 보였습니다. 제게 오늘 그 감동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 싶은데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채널을 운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류현진 선수가 내려올 때 상황입니다. 물론 1회에 제구도 안 됐고 ABS에 좀 잡히지 않는 스트라이크 때문에 볼넷도 오늘 뜻하지 않게 2개나 줬고 여러 가지로 오늘 류현진 선수가 엄청 잘 풀리는 경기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상대 타자들이 1회에 2점을 먼저 내면서 조금 쫓기는 투구를 했는데, 중요한 건 그때 이제 투구수도 많아졌어요. 근데 5와 3분의 1이닝을 소화한 상태에서 6개의 피안타를 맞았고 그때까지. 근데 그때 퀄리티 스타트까지 아웃카운트가 2개 남았던 상황에 한 점 차에 굉장히 터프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양상문 코치가 마운드를 방문합니다. 방문하고 선수와 코치와 여러 대화를 나누는데 잠깐의 대화 끝에 류현진 선수가 자진해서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저는 그 상황이 되게 놀라웠어요. 왜냐, 류현진 선수 정도 되면은 여기까지는 제가 책임지는 게 맞습니다. 일단 제가 다 던질게요 등등 책임감을 굉장히 느껴야 되는 상황인데 이 선수가 굉장히 터프한 상황에 공을 넘겼단 말이에요. 동점 주자를 남겨두고 스스로 선택한 강판입니다. 그런데 저는 거기서 뭘 느꼈냐, 이 선수가 당연히 오늘 게임을 잡고 싶었을 겁니다. 물론 본인의 승리 투수도 당연히 챙겨야 되지만 오늘 팀에게 걸려있는 것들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이 경기를 잡고 싶었을 텐데 그가 스스로 선택한 강판, 그건 저는 팀과 후배들에 대한 믿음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강판할 수 있는 용기에 정말 감동했고 박수를 보내고 싶었습니다. 자, 류현진 선수가 박상원 선수에게 공을 넘기고 박상원 선수가 또 하필이면 안타를 한 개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 피안타 한 개가 역전의 위기까지 이제 다다랐는데 그때 박상원 선수가 멋지게 그 위기를 탈출합니다. 그리고 이어 던진 선수들이 되게 감동이었던 게 고참 선수들이나 뭐 주현상 선수들 같은 어떤 정말 믿을 수 있는 선수들이었으면 얘기가 다른데 조동욱, 정우주, 김서현, 이 1년차, 2년차, 3년차 선수들이 선배 류현진과 박상원의 공을 이어받아 그 값진 승리를 지켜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후배들이 열심히 던지고 150km의 파이어볼러와 조동욱 선수의 멋진 슬라이더와 김서현 선수의 마지막 마무리까지 이 모든 어린 선수들이 최고의 선발 투수인 류현진의 선발승을 지켜줬다는 거, 저는 이게 너무 감동적이었고, 거기에 하나 더 보태자면 노시환의 환상적인 슈퍼캐치. 근데 그 슈퍼캐치가 왜 어려웠냐면 번트 수비 대비해서 잔디 위까지 올라왔었습니다. 그런데 그 총알 같은 타구를 노시환 선수가 몸을 날려대면서 깔끔하게 잡아냈습니다. 이 역시 류현진의 승리를 지켜준 마운드와 수비의 힘인데, 저는 이게 정말 잘 되는 팀, 너무너무 좋은 팀에서만 나올 수 있는 경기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마운드와 어떤 노시환 선수의 슈퍼캐치까지 류현진 선수가 후배들을 믿고 야수들을 믿고 내려간 그 경기에 승리를 지킨 어떤 이게 팀 스피릿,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저는 너무 류현진 선수에게 감동을 받았고 나머지 선수들에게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또 고맙다는 얘기를 하네요. 자, 오늘 국내 첫 선을 보였던 미치 화이트, 네, 막 사람들이 미친 화이트라고 하던데 삼진 8개예요. 근데 데뷔 첫 5타자를 연속 삼진 잡아내고 막 155km에 육박하는 패스트볼을 뿌렸는데 거기에 이제 우리 타자들이 막 줄줄이 삼진을 당했죠. 그리고 경기 중반에 이제 변화구 중심으로 바뀐 어떤 피칭 디자인에도 우리 선수들이 좀 속수무책으로 당했는데, 전 여기서 미치 화이트를 굉장히 괴롭혔던 최재훈 선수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이 선수는 일단 계속해서 커트를 해냈는데 저는 저걸 보고 뭘 느꼈냐, 본인이 장타를 치거나 안타를 치거나 나가는 것보다 저 선수를 괴롭혀야겠다, 저 투수를 마음껏 자기 투구를 못하게 어떤 긴장의 상태로 다시 놓아야 된다라는 생각에 최재훈 선수가 거의 밑에 들어가는 곳까지 계속 일루로, 계속 일루 방향으로 파울볼을 내고 커트를 해냈습니다. 결국 포볼까지 얻어냈죠. 요게 미치 화이트를 강판시킨 최고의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야구는 뭐 장타, 홈런, 뭐 어마어마한 멋진 플레이도 있지만 이런 상대를 괴롭히고 지혜롭고 현명한 플레이 이런 것들도 굉장히 빛이 나야 되는데, 오늘 뭐 다른 선수들에 가려져서 조금 빛이 바라긴 했지만 저는 이 최재훈 선수의 두 타석에 거의 20구, 20개를 던지게 했던 이 최재훈 선수의 그 투구에 너무 박수를 보내고, 마지막에 또 볼데드까지 맞으면서 경기장을 나갔잖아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희생해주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팀을 위해 노력한 이 최재훈 선수에게도 정말 숨은 MVP의 그런 상이 있다면 주고 싶습니다, 저는. 자, 그리고 뭐 플로체 살아났습니다. 미안하고 그동안 너무 미안하고, 정말 이 플로체에 비판하는 영상도 제가 올려서 막 4만 명 정도가 보셨는데 너무 미안합니다. 근데 이제 플로리얼이 연일 멀티안타를 때리고 오늘도 장타 2개를 때렸죠. 이제 에버리지가 2할 6푼 1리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도루까지 하나 해줬죠. 그 도루가 굉장히 빠른 도루였어요. 타이밍이. 어떤 볼카운트 상관없이 그냥 뛰었던 도루인데 굉장히 좋은 도루를 했고, 노시환도 오늘 2안타 쳤고 장타 안 넘어가서 너무 아쉬워요. 노시환도 결국 에버리지가 2할 5푼 6리까지 올라왔습니다. 채은성도 멀티안타, 에버리지가 이제 2할 7푼 3리, 그리고 한 타점이 하나 있는데, 결국에 플로리얼, 노시환, 채은성이 이렇게 살아나니까 우리가 문현빈에게 기댔던 그 장타, 그리고 문현빈의 타격이 조금 잠잠해도 플로체가 결국에 최소한의 3타점 정도를 쳐주면 우리 마운드가 2점수를 지키니까 살아난 플로체가 앞으로 한화이글스의 야수진과 타선을 잘 이끌었으면 좋겠고, 그동안 마음고생 많이 했을 텐데 이제 웃으면서 여유있게 그리고 좀 더 유연한 그런 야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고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경기에 부담이 굉장히 컸을 것 같은 선수 하나가 최인호 선수입니다. 왜냐하면 1회에 아쉬운 외야 다이빙 캐치 실패했죠. 근데 뭐 수비가 좋은 선수면 잡을 수도 있었던 볼이긴 한데 그 다이빙 캐치는 사실 도박이거든요. 나를 던지는 거거든요. 뒤가 없거든. 근데 어쨌든 그 다이빙 캐치 실패 때문에 실점을 했는데 위축될 수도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경기고 또 류현진의 선발 경기고, 뭐 류현진의 선발 경기는 뭐 굉장한 의미보다는 어떤 분위기인데, 그래도 그걸 씻을 수 있는 부분을 타격에서 해냈습니다. 4타수 2안타 2타점이었고 아쉬운 수비 만회를 했고, 결국 타선에서 좋은 타구를 치니까 다시 이 선수가 어떤 멘탈이 회복이 된 것 같고, 우리 이제 외야수 찾기 이제 끝내야 됩니다. 최인호 선수가 막차였으면 좋겠고, 최인호, 이진영, 김태연, 문현빈, 요한에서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원석 선수 있는데 뭐 수비보다는 주루에 조금 포커싱을 하는 대주자 형식이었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계산이 서는 플로리얼과 최인호, 최인호와 플로리얼의 리드오프, 그리고 테이블 세터, 요게 이제 한화에 정착되면은 한화는 마지막 남은 퍼즐, 마지막 팀을 위한 숙제까지 해결을 하는데 최인호의 1번 정착이 그 마지막 퍼즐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네, 오늘 경기 정말 얻은 게 많아요. 일단 11승 11패 벌써 승률 5할 복귀를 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시즌 초반 극도의 타격 부진을 겪을 때, 아, 지금 벌어진 저 4-5게임 차이를 잡으려면 한 달에서 두 달이 걸리는데 언제 따라가나 했는데 정말 기적과 같이 지금 격세지감이죠. 벌써 22경기 만에 승률 5할을 복귀했습니다. 그리고 류현진 선수 국내 110승 달성했고요. 4연승까지 했고 인천에서 또 원정 스윕승을 달성했습니다. 오늘 정말 얻은 게 많아요. 근데 제가 느낀 오늘 가장 큰 얻은 건 오늘 영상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류현진이 늘 우리 한화이글스에서 본인이 스스로 책임지는 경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책임지는 경기를 했기 때문에 류현진 선수의 부담이 굉장히 컸는데, 이제 우리 류현진 선수가 우리 야수와 자기 뒤에 있는 투수들을 믿고 내려올 수 있다는 겁니다. 류현진이 팀을 믿고 남겨두고 내려온 경기에 우리 팀이 이 경기를 지켜냈습니다. 후배와 팀을 믿고 내려간 그 류현진의 품격을 저는 오늘 봤습니다. 그 류현진의 품격을 봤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겼다는 어떤 기쁨의 도파민과 어떤 상기된 어떤 감정, 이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우리 팀이 정말 너무 멋진 팀이었다. 스스로 내려올 수 있는 용기가 있었던 류현진과 그 류현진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했던 우리 야수와 우리 계투, 그리고 우리 마무리 김서현까지 너무너무 멋진 경기를 해냈습니다. 이런 하나의 정신으로 뭉친 팀이 쉽게 어떤 팀과도 붙었을 때 지지 않는 팀이 되고 강팀이 될 겁니다. 자, 다음 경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제 홈으로 NC와의 3연전을 준비하기 위해 이제 내려오고 있습니다. NC는 뭐 이제 구단의 구장 리스크 때문에 4일을 충분히 쉬었죠. 4일을 충분히 쉬었고 1, 2, 3 선발과 그리고 모든 불펜들이 이제 싱싱하게 나오는데 엄상백과 로건, 문동주와 라일리, 폰세와 신민혁의 매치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 생각보다 불펜 굉장히 많이 안 썼어요. 김서현 선수가 두 경기 나와서 마무리를 했지만 김서현 선수 내일도 물론 나올 수 있고요. 네, 어제 하루 쉬었기 때문에. 그리고 뭐 NC 타선이 강하고 NC 1, 2, 3, 3, 3선발이 뭐 너무 쉬었고 우리는 SS전에서 굉장히 체력적인 소모와 불펜 소모가 많았다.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야구 물론 그런 데이터와 어떤 선수 운용을 하는 것 같지만 지금 한화이글스의 야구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멘탈입니다. 한화 지금 분위기 너무 좋고 벌써 이 모든 승수차, 승패차 다 극복해내면서 승률 5할 맞췄거든요. 강팀은 결국 강팀과 만나서 이겨내야 좋은 성적을 내고 가장 높은 곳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강팀은 상대 투수를 가리지 않습니다. 어차피 가을 야구 되면 계속 상대 1, 2, 3 선발하고 계속 만나야 됩니다. 그런 것들 이겨내려면 144경기 내에서 그런 투수들과 붙어내서 이기는 경기 해야 됩니다. 우리 지금 SSG와 3연전 상대 1, 2, 3 선발 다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엄상백과 문동주에게 이제 바턴이 넘어가는데 이제 남은 것은 엄상백뿐이다. 지금 우리 8경기 중에 지금 7경기를 선발승했습니다. 7경기를. 자, 이제 엄상백 선수만 선발승을 챙기면 이제 우리 마운드, 선발 마운드 5명도 다들 선발승을 챙기고 최강의 이글스 5가 될 텐데요. 내일 경기 엄상백 선수의 호투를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